마태복음 13장 44절 말씀 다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아멘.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보화를 얻기 위해 대가를 치르는 사람. 예. 오늘은 보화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clears throat> 하나님은 비유로 천국에 대한 비유를 계속 마태복음 13장에 비유를 하셨는데 오늘은 이 값진 보화에 대한 비유의 이야기예요. 그래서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어져 있는 보화와 같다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천국과 영생의 복음은 감추어져 있는 거죠. 그래서 교회가 서 있고 복음은 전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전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영접하지 못하고 있어요. 아직도요. 그게 감추어졌기 때문에요. 감추어져 있다는 얘기가 비밀로 아예 안 보인다는 얘기 아니라 보화인 줄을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감추어져 있는 보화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것이 정말 보화인 줄 알면 그것이 기쁨이 되고 내가 값진 보화를 얻었다고 발견했기 때문에 그것을 기뻐하게 되는데 보화인 줄을 모르는 거죠. 그래서 천국을 소유한 사람, 영생을 소유한 사람, 그리스도를 소유한 사람은 값진 보화를 발견하고 그 보화를 소유한 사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 믿는 믿음의 사람들도 내가 이게 보화를 가졌다라는 생각을 못할 때가 많다는 거예요. 정말 값진 보화를 내가 발견하고 값진 보화가 내 안에 있다라는 걸 생각하지 못할 때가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 통해서 우리가 얼마나 행복한 사람인가, 우리가 얼마나 값진 보화를 가지고 있는 사람인가 한번 마음에 되새기는 귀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 한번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일상에서 충실한 사람이 보화를 발견한다. 이 비유로 말씀하신 내용을 보면 묵상하면 말씀에 진리가 담겨 있어요. 뭐냐면 밭에서 일하다가 보화를 발견한 거예요. 그러니까는 보물찾기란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보물을 찾아야 되겠다 그래서 뭐 보물섬을 찾아간다든가, 예? 보물선, 뭐 배 밑에 바닷속에 가라앉은 보물선을 찾기 위해서 막 뒤져 찾는 게 아니에요. 이 사람은 뭐냐면 그냥 일상에 일을 한 거예요. 그냥 밭일을 하다가 보화를 발견한 거예요. 보화를 찾으려고 막 일을 했던 게 아닌 거죠. 즉, 이 생업에 충실하다가 그 보화를 어쩌다 발견한 거죠.
진주의 비유가 이제 또 나와요. 다음 절에. 네. 진주의 비유는 달라요. 진주의 비유는 진주를 찾으려고 하는 거예요. 아예 처음부터. 진주가 값진 걸 아니까. 그죠? 값진 진주를 찾으려고 하는 거고요. 지금 오늘 이 보화에 대한 발견은 그냥 일을 하다가 늘 내가 하는 일을 하다가 보화를 발견한다라는 이 귀중한 진리가 담겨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일상에 충실해야 보화를 발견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늘 우리가 예배하고요. 늘 우리가 기도하고 늘 하나님께 나가고 늘 일상에 충실할 때 늘 거기서 보화를 찾는 거예요. 보화를 거기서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그냥 매일의 예배 가운데 기적과 같은 일은 어느 날 일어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보화는 언제 만날지 모르는 거거든요. 왜 이런 비유를 했냐면 이게 고대 시대잖아요. 이 고대 문화에, 이스라엘 근동 문화에 어떤 게 있냐면 은행이 없잖아요. 은행이. 그러니까 내가 이제 보화가 있어요. 뭐 금도 있고 뭐 은도 있고 보화가 많이 있겠죠. 근데 맡길 데가 없는 거예요. 은행이 없으니까. 그래서 밭에다 감췄어요. 다. 밭에다가. 정말로. 예. 밭 속에다가 지금도 그 도박하는 그 <laughs> 하는 사람들이 그 박스에다가 돈 다 모아가지고 밭에다가 감추잖아요. 포크레인으로 막 푸는 거 뉴스에 나오잖아요. 예? 그래도 어떤 사람들은 착한지 그거 신고하잖아요. 신고해가지고 나라에 다 들어가는데 도박에서 다 벌어진 돈을 어떻게 은행에다 넣을 수 없으니까 밭에다 감추잖아요. 지금도요. 옛날 고대시대 때 밭에다 감춘 거예요. 근데 주인이 나중에 유언을 못하고 죽을 때도 있고요. 예. 그다음에 그때 당시도 뭐 치매가 있을 수 있죠. 그죠? 잊어버릴 수도 있어요. 치매. 생각이 안 나는 거죠. 그리고 뭐 자식한테 얘기 안 하고 가면 그거 보화는 그냥 땅속에 밭에 묻혀 있는 거죠. 그러다가 세월이 한참 흘러서 누가 밭을 파다가 발견하면 이게 보화가 자기 거예요. 그 당시 법은 발견하는 사람께 자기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밭에 감춘 보화를 발견한 사람이 지금 일하다가 이 보화를 발견한 거예요. 열심히 일을 하다가. 우리는 이제 이 보화, 그러면 금, 은 이런 것만 생각하잖아요. 근데 이게 영적인 의미에서는 진리의 말씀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이 보화를 성경이라고 보시면 거의 맞아요. 하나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파고 파고 파다 보면 이 안에 보화가 다 담겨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안에 보화가 다 들어있어요. 여기서 기쁨을 찾고요. 여기서 지혜를 찾고요. 여기서 위로를 얻고요. 여기서 희망을 찾고요. 여기서 내일에 대한 소망도 찾고요. 여기서 수많은 진리들을 엄청나게 발견하는 거죠.
어마어마한 보화가 감추어 있어요. 근데 밭일을 안 하니까요. 땅을 파지 않으니까 보화를 발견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보지 않으니까요. 땅을 파듯이 하나님 말씀을 늘 보고 늘 보다 보면 이런 진리가 있었네. 이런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네. 그리스도에 대한 값진 보화를 무궁무진하게 발견할 수 있고요. 그럼 매일의 매일의 삶 속에 보화를 발견한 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보화를 발견한. 그러니까 매일 기쁜 거죠. 행복한 거죠. 근데 말씀을 모르니까 늘 불행하다. 나는 맨날 사는 게 이렇다. 나아지는 것도 없고 맨날 똑같고 내 인생이 어쩌다가 이렇게 됐을까? 막 이런 생각들을 하고 사는 거예요. 뭐죠? 밭에 감춰져 있는 거예요. 보화가. 예, 감춰져 있는 거예요. 말씀이 다. 예, 파지를 않아가지고 전부 다 감춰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진리를 모르는 거죠. 예. 누가 보화를 발견했는데 그거 야 바꾸잖아. 내 거랑. 그럼 누가 그 보화를 바꾸겠어요? 안 바꾼다 그러죠. 근데 우리는요 막 바꿔요. 하나님 만나는 시간, 예배 드리는 시간, 보화를 발견하는 수많은 말씀 보는 시간, 기도하는 시간, 세상 시간하고 다 바꿔요. <laughs> 보화인지 모르니까 다 바꾸는 거예요. 예, 그게 더 좋다고. 예. 그러니까 보화를 아는 사람은 그걸 지키는 거죠. 적어도 이 새벽을 깨우시는 분들은 보화를 알기에, 이 시간이 값진 보화인 줄 알기에 세상 시간과 바꾸지 않고 나와 엎드려 기도하는 줄 믿습니다. 예, 보화를 아는 자만이 나오는 거예요. 여기서 보화를 얻는 줄 아니까요. 여러분, 가룟 유다는요, 돈 몇 푼에 예수님 팔아먹었어요. 보화를 팔았다고요. 은 30냥에. 그런 바보가 어디 있어요? 은 30개하고 보화를 바꾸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게 가룟 유다예요. 예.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하나님 무시했거든요. 노아 때도 마찬가지죠. 하나님 무시한 거예요. 하나님 보화로 여기지 않은 거예요. 무시하고 무시하다가 홍수가 닥쳐올 때 그때 아는 거죠. 예. 보화를 발견한 자만이 진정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상에 충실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드려지는 예배, 내가 하나님께 매일 드리는 기도, 내가 보는 주의 말씀, 그것이 다 우리의 말하자면 밭인 거예요. 보화를 찾는 밭이. 수많은 은혜의 보화를 우리가 만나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나는 보화가 끊임없는 거예요. 그 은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보화의 가치를 알아야
보화의 가치를 알아야 기뻐한다.
기뻐한다.
밭을 파다가 보화를 발견했어요. 그럼 기쁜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은 보화인데 이게 보화인지 모르는 거예요. 파다가. 이게 뭐냐? <laughs> 던지고 간다는 거죠. 예. 이게 똑같은 거예요, 진리가요. 진리를 발견해서 그게 보화인 줄 아는 사람은 막 엄청나게 기쁜 거죠. 그 진리가 나를 거룩하게 해주고 내 영혼을 치료도 해주고 회복도 해주고, 예, 내 삶에 어마어마한 영향력을 미치는 이 값진 보화인 걸 알면요. 그거를 내팽개치겠습니다. 그 진리를 알고 보화의 가치를 아니까 기쁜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가치를 아니까 그분이 소중한 거라고 하지 않았어요. 예. 예수님이 소중하다는 것은 그만큼 가치를 아는 거거든요. 보화 같은 분이세요. 보물 같은 분이시라고. 근데 그 가치를 모르면요, 예, 그런 말들을 많이 하죠. 특히 안 믿는 사람들이. 예수 믿는다고 뭐 잘 살게 해주냐 그분이. 예수 믿는다고 그분이 돈을 주냐 뭐 하면서 막 그런 얘기 하잖아요. 매일 가서 예배 드린다고 돈이 생기냐 떡이 생기냐 이런 얘기들 많이 하잖아요. 세상에 좋은 것이 얼마나 많은데 맨날 너는 왜 교회 가서 사냐 이런 얘기들 하죠. 보화의 가치를 모르니까 그런 거죠. 그들은 금과 은이 보화죠. 이게 가장 중요한 보화죠. 이게 진짜 보물이라 생각하죠. 그러나 성도의 보화는 금은을 뛰어넘는 그리스도의 보화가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은 근데요, 사기를 칩니다. 사기를. 성도들한테 사기를 친다고요. 자꾸 속이는 거예요. 보화하고 바꾸자고. 예. 세상 것하고 바꾸자고. 그래서 그 어리숙한 성도들은 바꾸는 거예요. <laughs> 보화하고. 예, 세상 것하고 바꾸는 거예요. 사기를 당하는 거예요. 말하자면. 예, 영적인 사기를 당한다는 얘기예요. 사단에게, 마귀에게. 예, 빼앗기는 거죠. 보화인 줄 모르고 계속 내가 오늘 누려야 될 보화를요, 매일매일 빼앗기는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어리석으니까. 가치를 몰라서. 보화의 가치를 몰라서. 그래서 성도의 삶은 매일 기쁨이 있고 행복이 있는데 빼앗긴 거예요. 오늘 내게 허락하는 이 귀중한 보화가 은혜가 보물이 있는데 그걸 오늘 빼앗기니까 오늘 막 승질내고 또 우울하고 때로는 좌절하고, 예, 그거 빼앗겨서 그래요. 예, 제가 성도님들한테 가끔 상담할 때 그 목사님 너무 힘들어요 그렇게 오면 제가 그래요. 사기당하셨군요. <laughs> 그래서 제가 얘기해요. 예, 사기당했다고. 예, 빼앗겼다고. 보화를 빼앗겨가지고 지금. 예, 보화를 매일 갖고 있는 사람은 행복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매일매일 기쁜 거예요. 가치를 알고 그게 내 안에 있으니까요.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기도할 때 얼마나 그 가치를 알아요. 그럼 성경 말씀에 우리가 예수님 십자가상의 그 우편, 좌우편의 강도의 이야기를 보면 우리가 알 수 있잖아요.
그럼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는 힘도 없고요. 완전히 죄인의 모습으로 죽어가는 모습이에요. 그런데요, 한편 강도는 조롱을 하는 거예요. 예, 아주 비웃고 조롱하는 거예요. 그분이 보화인데 뭐요? 보화로 안 보이니까. 보물로 안 보이니까, 예, 조롱하고, 예, 그러고서 지옥으로 갔어요. 근데 한편 강도는 그 죄인의 모습처럼 달려있는 주님을 보면서 거기서 바로 보화를 발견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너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예, 보화를 발견한 자는 천국으로 간 거예요. 밭에 감추인 보화를 만난 거예요. 가치를 아는 거죠. 그 가치를 발견한 자는 행복과 기쁨이 임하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십자가 안에서 보화가 있다라는 걸 본 거예요. 십자가에서 보화를 발견한 거예요. 그게 한편 강도가 얻은 행복이고 기쁨인 거죠. 그럼 모든 사람이 다 같이 살지만 다 보는 게 아니에요. 보화가 다 보이는 게 아니에요. 그럼 주님 안에서 보화를 발견한 한편 강도처럼 그 영적인 눈이 떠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그럼 그렇게 비밀이 있을 줄 누가 알았어요? 그 한편 강도는 그 주님 안에 그 위대한 비밀이 있을 줄, 보화가 있을 줄 그걸 알기나 했겠어요. 모르니까 조롱만 하다가 비웃기만 하다가. 여러분, 더 중요한 건 아세요? 그리스도뿐만 아니라 성도 한 분 한 분 안에도 보화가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 함부로 조롱하면 안 돼요. 네. 보화를 봐야 돼요. 함부로 막 낮게 여기고 비난하고 깎아내리는 말하고, 예? 그냥 참소하고 이런 말 하면 안 돼요. 보화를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성도 안에 보화를 발견하시라고. 영혼 속에도 하나님이 보화를 넣어두셨어요. 그 보화를 캐내는 자는 행복한 거예요. 왜? 함께하는 게 행복한 거예요. 왜? 서로의 보물을 아니까. 서로의 귀중한 보물을 아니까 함께하는 게 행복한 거예요. 근데 서로에게 보물을 못 보니까 맨날 싸우고 있는 거죠. 맨날 서로를 깎아내리기만 하고. 보물을 발견하는, 그래서 정말 보물의 가치를 아는 그런 기쁨을 누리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세 번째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보화를 얻기 위해서는
보화를 얻기 위해서는
대가를 치러야 한다.
대가를 치러야 한다.
예, 이 보화는요, 그냥 공짜로 얻은 것 같잖아요. 근데 오늘 말씀 잘 보세요. 밭에서 일하다가 보화를 찾았어요. 근데 그 사람이 어떻게 해요? 밭을 통째로 사잖아요. 예, 가가지고 이 밭을 통째로 산 거예요. 보화가 감춰져 있는 거 그 사람만 아는 거예요. 뭐죠? 대가를 치러야 돼요. 예, 밭을 통째로 샀다고요, 이 사람이요. 이걸 얻기 위해요.
예수님을 발견하고 주님이 보화인 것을 발견한 뒤에는요, 우리가 그만큼 대가를 치러야 될 것들이 있어요. 여러분, 근데 성경에 보면 그것이 다 나와 있어요. 예수님이 베드로를 부르죠. 내가 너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예. 주님을 보화인 가치를 발견 못한 사람은 그냥 돌아가는 거예요. 그 부자 청년처럼요. 예. 근데 베드로는요, 그물도 배도 다 버리고, 예, 주님 따라가는 거예요. 그게 대가를 치르는 거예요. 내 삶의 많은 부분들을 버리고 포기하고 주님을 따르는 거예요. 보화를 발견한 사람들은 대가를 치러야 돼요. 버릴 건 버리는 거예요. 세리 마태를 부르십니다. 너도 나를 따르라. 여러분, 부자예요. 세리는요. 돈 많아요. 그리고 그 세리란 직업을 계속하면 매일매일 자기에는 돈이 수입이 어마어마하게 들어오는 사람이에요. 근데 보화를 발견하니까, 예수 그리스도 보화를 발견하니까 다 버리고 따라간 거예요. 세리 마태를. 예. 세리란 직업도 뭐고 미래에 내가 버려둘 수많은 10년, 20년의 그 수익을요 다 버리고 주님 따라가는 거예요. 보화를 발견한 자는 대가를 치러야 되는 거예요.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죠. 정치적으로도 또 신앙적으로도 잘 나가던 사람이에요. 탄탄대로를요. 일류 코스를 밟던 사람이라고. 어느 날 예수란 보화를 발견하니까요. 뭐죠? 다 배설물로 여긴다고. 예? 내가 알던 모든 걸 배설물로 여긴다 그러고 다 버리고 주님을 쫓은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로 그거예요. 보화를 발견한 자들은 그만한 대가를 치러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세상 사람들이 누리는 것을 못 누릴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보화를 선택했기 때문에 치러야 될 대가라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예. 둘 다를 가질 수는 없어요. 예. 진정한 보화를 발견했으면 그 보화를 위해서 밭을 사야죠. 예. 모든 힘을 다해서 쏟아서 그 밭을 다 사야죠. 예. 보화의 가치를 아니까. 마찬가지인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보화를 안다면 우리는 버릴 것 다 버려야 돼요. 세상적인 즐거움 버려야 되고요. 과거의 관습, 구습, 옛사람의 행동 버려야 돼요. 보화의 가치를 아니까. 알면서 또 그거 다 하고 세상 일 다 하고 좋아하던 거 다 하고 다 하면서 보화를 소유하기는 어렵다라는 거죠. 사도 바울 같은 경우는요, 자기의 의를 버렸어요. 자기는 하나님 믿는 열심이 특심이고 누구보다도 하나님 열심히 믿는다 그랬는데요. 그 의마저, 자기의 의마저 다 버렸어요. 내가 어찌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하겠습니까? 나 같은 사람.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자기 자신의 그 마지막 남은 자존심 같은 신앙적 의마저도 하나님께 다 배설물처럼 버렸어요. 왜? 보화를 발견하니까. 그럼 보화를 발견한 자는 다 팔아서 말 그대로 예수를 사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화를 얻는 것처럼.
우리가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귀중히 소중히 여겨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리스도란 보화를 얻기 위해서는 자기 시간, 자기 재능, 하나님 주신 것, 많은 것들이요. 그것을 보화를 위해 다 사용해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네. 대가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냥 보화만 낼름 없는 게 아니라는 거죠. 오늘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내가 신앙생활하면서 발견한 값진 보화 같은 그리스도를 위해서 그럼 나는 어떤 대가를 치러야 되는가? 그 대가를 보화를 생각하는 기쁨으로 그 대가를 치르시기 바랍니다.
아멘.
밭을 사면서 기쁜 거예요, 이 사람. 대가를 치르지만 기쁜 거예요. 왜? 보화를 내가 얻었으니까. 보화를 내가 어제 얻었으니까. 우리가 날마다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보화를 얻었다는 기쁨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헌신하고 기도하며 신앙생활하며 삶의 자리에 함께 나아가는 자리, 그 대가를 치르는 그 모든 순간순간도 기뻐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 역사하셔서 함께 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안에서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